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교계 뉴스를 영상으로 보내드리는 씨존 TV 뉴스입니다. CBSN 뉴욕 기독교 방송이 주최하는 카네기홀 찬양대 합창제가 9월 18일 주일 뉴욕 카네기홀 아이작슨 오디토리움에서 2,500석을 가득 채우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노숙인과 장애인 후원기금 마련을 위해 한국에서 4개의 합창단, 시카고에서 1개, 뉴욕에서 7개의 팀이 모였으며 뉴욕 뉴저지 교협과 목사회 등 7개의 교계단체와 12개 언론사가 후원했습니다. 공동대회장 김남수 목사, 김영식 목사, 이종명 목사, 이희철 목사가 맡았으며 준비위원장 양민석 목사, 행사위원장 유성정 장로, 사무총장 문석진 목사 등을 필두로 뉴욕 전역의 교역자들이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무대에 선 성가단 중 한국에서 온 성가단은 모두 역사와 실력을 자랑하는 팀들로 인천 장로 성가단, 서울 장로 성가단, 코랄 카리스 장로 합창단, 익산 장로 합창단, 이번 찬양제를 위해 특별히 조직된 합창단은 두 팀으로 노성보 목사를 단장으로 한 교회연합 합창단은 뉴욕 전역에서 교파를 초월해 모인 80여 명의 단원들이 지난 8주간 준비했으며 미주 웨슬리 연합 합창단은 미국 연합감리교단의 6개 교회에 90여 명이 모여 이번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 밖에도 시카고 장로성가단, 뉴욕 장로성가단, 뉴욕 필그림 선교무용단, 뉴욕 권사선교합창단, 프라미스 교회 어린이 합창단 및 연합성가대 등 총 12개 팀이 25곡을 선보였습니다. AM1660의 박영진, 김지선 앵커의 사회와 양민석 목사의 개회 기도로 시작한 찬양제는 인천 장로성가단, 익산 장로성가단, 뉴욕 권사선교합창단, 서울 장로성가단, 시카고 장로성가단, 뉴욕 필그림 선교무용단의 특별 출연, 계속해서 이정진 지휘, 피아노 조윤희의 뉴욕 장로성가단의 신자여 용진하라는 찬양으로 이어졌습니다. 김성욱 지휘의 미주 웨슬리 연합 합창단, 코랄 카리스 장로 합창단, 장효정 지휘, 배주현 반주의 교회연합 합창단의 주는 우리 요새가 연주됐습니다. 프라미스 연합 성가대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를 챔버 오케스트라와 함께 연주했으며 피날레로 김성균 장로의 지휘로 참가자 전원이 할렐루야를 합창했습니다. 다니엘 김, 김동규 전도사와 티모시 박, 박진호 전도사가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9월 20일 온누리 장로교회에서 개최된 미주 한인예수교 장로회 KAPC 제79회 뉴욕 독노회 정기노회에서 목사로 안수받은 김동규 목사는 필라 목사 회장을 역임했던 김치수 목사의 아들이며 박진호 목사는 뉴욕 풍성한 교회 담임이며 뉴욕 나눔의 집 대표인 박성원 목사의 아들로 알려졌습니다. 김동규 목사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졸업하고 온누리 장로교회에서 EM 사역을 하고 있고, 박진호 목사는 고든 코넬 신학교를 졸업하고 시카고 소재 트리니티 신학교에서 THM 과정을 하며 시카고에 있는 바람빛 교회에서 EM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안수 예배는 노회를 정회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부르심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장기수 목사가 기도했습니다. 박희근 목사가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을 봉독했습니다. 노회장 황상하 목사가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악수례와 공포에 이어 이길호 목사가 권면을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을 인용하며 충성되지 못한데도 주님께서 충성스럽다고 여겨주셔서 목사라는 귀한 직분을 주셨다며 죽는 날까지 일평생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충성스럽게 일하는 목회자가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